자, 일단은 지금 스카니아 서버 같은 경우는 지금 캐릭터가 지금 10레벨짜리예요. 자, 리스항구 방어구 상점 가겠습니다. 여기 아늑하니 좋다. 비교적 좀 여기가 많아요. 여기서 하나 골랄게요. 여기서 딱 골라가 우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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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클릭. 송콜림 간다. 송콜림. 자, 전투력이 3억 6천이요. 이 정도면 8만 거의 후반 아닙니까? 거의 9만 아닙니까? 8만 후반 아니야 이거? 90, 한 80% 이상의 확률로 돈 낭비일 겁니다. 자, 일단 쟤네 무기 돌렸을 때 어느 정도의 spec up이 기대되는지 말씀드릴게요. 자, 제네시스 스태프, 보보마 마마인, additional은 뭐 준수하고요. 추원 뭐 1추에 all stat int, 바니탈은 기대값이 좀 많이 낮네요. 220만 나오네. 그죠? 220만 메포인데 이제 바니탈이 정말 나오게 되면은 보공 5% 정도 spec up이니까
환산 150원입니다. 약 220만 메포 기대값이 220만원 쓰고
3000을 올려야 되는 상황에서 너무 먼 길이기도 하죠. 예. 확정 spec up이 아니기도 하고. 예? 카루타가 지금 모자가 말도 안 되는 슈퍼핸드급이에요. 지금 이게 이 카루타 끼고 환상 9만 거의 2, 3천원 나오는 카루타예요. 지금 다른 부위가 괜찮다면. 취업 나쁘지 않고 일단은 9만 있기는 아케인 치고 조금 부실할 수 있어. 일단 아케인 망토 가위 터진 거 이제 쌈마이로다가 호로록 지금 해오셨네. 지금 뭐 커퍼링도 어느 정도 성능은 나오는 애요. 아, 지금 보니까 느낌이 좀 오고 있어요.
내가 끼던 거 팔고 하면 거의 이제 2주에 하나씩 무조건 바뀌긴 해요. 2주에 하나씩은 무조건 바뀌어 하나씩. 이렇게 하나하나 바꾸는 거를 이제 전부이라 하는 거예요.
2번은 에테바퀴. 네, 2번은 에테바퀴입니다. 에테바퀴. 2번은 에테바퀴예요. 이제 1번의 경우는 매번 템을 사고 끼던 거 파니까 재미도 있어요. 뭔가 진짜로 세지는 느낌이 나요. 근데 2번은 한 방에 9.2. 지금 칠흑들 안 바꾸고 바로 가능한 대신 기간이 좀 걸리고 기간이 좀 있고 매물 잠복기 동안 티가 잘 안 나. 돈 쓰는 것 같지도 않고. 1번과 2번에서 제가 뭐 딱히 뭐 본주님에게 무조건 이거 해라 라고 찝을 수가 없어. 왜냐면 그건 사실 매물 운이거든요. 매물 운에 따라 달라지는 거야. 이거 내가 딱히 뭐 정할 수가 없어. 1번 해라, 2번 해라, 아니 2번 하세요, 에테 가세요, 이렇게 정하기도 좀 애매한 게 지금 카루타 상태가 좋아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일단 1번 분 끝났습니다. 1번 분이 좀 고민이 많이 됐을 것 같아요. 자, 다음 분 가겠습니다. 다음 손님. 자, 왼쪽에서 한번 했으니까 오른쪽에서 할까요? 여기 가겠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자, 사연 말씀 주시고요. 자, 목표 고민 말씀 주시고요. 이제 환산 5만인데 6만 중반대. 아, 6만 중반대. 여기 구간이 좀 고민이 돼요. 야, 이거 엠블렘 이거 또 멘탈 나간다 이거, 그치? 엠블렘 멘탈 나가요 이거. 그렇다고 지금 6만대가 미트라를 사냐 뭘 하냐 지금 뭐 지금 진짜 애매한 상황이에요 지금.
자, 일단 근데요 있잖아요. 근데 6만대 같은 경우는요, 뭐 7흑 세트 딱히 신경 쓸 거 없이 착실하게 이제 22성으로다가 뭐 200억 정도 근처로 22성으로다가 차곡차곡 맞춰놓으면은 6만대는 충분히 나오기 때문에.
야, 일단 스카니아 본주님들은 뭐 스피드하게 흘러갑니다 지금. 예, 스피드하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지금 스카니아 본주님들. 자, 다음. 자, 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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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라주세요. 쓴쿠님 들어갑니다. 아, 오늘 지금 뭐야, 또 똑같은 나로야. 전투력도 똑같아, 직업도 똑같아, 무릉도 똑같아. 아까 한 사람 아니야? 이분한테 받지 않았나요? 아, <laughs> 아니 씨발. 아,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아니 <laughs> 순간. 자, 다시 가자. 아, 다음 분, 다음 분. 자, 어디 가볼까, 어디 가볼까, 어디 가볼까, 어디 가볼까. 약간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여기서 빡! 아니 스발, 이분은 또 치킨. 아니 뭐야, 아니 이 아저씨 자리 옮기면서까지. 아니 이 아저씨 또 걸렸어요. 뭐야 이거는 또. 아, 어이가 없네 진짜 이거. <laughs> 이 구석탱이 씨, 구석탱이 씨, 구석탱이 씨. 와, 좆된다. 와, 야, 이 8만 초반 초중반 형님이. 야, 8만대 형님 걸렸다. 8만대. 야, 엠블렘 이거 또 왜 구치를 아닌가 해서 봤더니 이거 지금 엠블렘 멘탈 나간다. 그쵸? 이거 엠블렘 멘탈 나가 이거. 와, 이거는 가엘링. 가엘링 뭐 무난합니다. 가엘링도 무난하고요. 마이링도 무난합니다. 공육 완작이라 뭐 잠재 좀 아쉬워 보일 수는 있는데 이런 애들 그렇게 문제 없어요. 아, 고근도 추업이 좋고 작도 착실하게 공육 완작이잖아. 잠재는 뭐 좀 그럴 수는 있어요. 근데 추업이 좋아가지고 이런 애들은 사실상 33 861이라고 봐도 무방해요. 아니 칠흑 라인들이 웬만한 이제 9만 후반급 칠흑이야. 지금 9만 중후반급 칠흑이야. 지금 칠흑이 좀 빡빡하네. 카루타. 아, 카루타가 투자가 좀 많이 됐다. 카루타가 투자가 좀 많이 됐어. 앱솔도 좀 셉니다. 조금 세요. 조금 세, 조금 세. 크크올에 전반적으로 앱솔 컨디션이 좀 세요. 근데 이 컨디션이면 어차피 아케인은 가야 돼요. 알잖아요. 그만 턱걸이 바라보시길래 아케인 말씀드린 거고, 이제 에테 가면은 이제 그러니까 모자를 이미 좀 좋게 모자를 이미 좋게 만들어둬가지고 아케인 한 부위 써봐야 이제 평균 500억 근처인데 에테는 최소가 900억이니까 에테를 맞췄는데 아케인을 안 맞춘다? 그건 말이 안 돼요. 근데 이제 아케인을 맞췄는데 에테를 좀 나중에 맞추겠다, 이건 말이 돼. 한 부위에 1000억 1100억 이미 방어구 박은 사람이 앱솔 200억대짜리 쓰고 있는다? 말이 안 되잖아. 근데 아케인 이제 500억짜리 껴놓고 900억짜리 에테 아직 안 가고 지금 카로타도 지금 600억 700억짜리잖아. 아, 일단 검색은 에테도 하세요. 예, 검색은 일단 에테도 하세요. 뭐 누가 22성, 쌍레, 쿨쿨잡, 쿨힘 1100억에 팔아. 그러면 그거 사서 에테 3셋 하셔야지. 아케인이 정백이네요. 예, 검색은 하시되 아케인이 정백이긴 합니다 일단은. 아, 오케이 오케이.
27 뜰 때까지 돌리는 클래스는 딱 이 정도예요. 19성만 달아볼까 아니면 저기 뭐 AD 뭐 미라클 때 가볼까 이런 게 다 좆되는 거야 그냥.
자, 우리 스카니아 형들 영업은 영업 종료입니다. 오늘 스카니아 원정 템진단은 영업 종료고, 우리 못 받으신 형님들 아쉽지만 네, 언젠간 또 다음 기회를 노리셔야 될 것 같습니다. 미시다. 오케이, 아지르 캐리님 갑니다. 오케이, 아지르 캐리님 갈게. 자, 제가 알기로는 이제 아란이 방무가 널널해요. 999 651. 좋네. 아케인이 아케인 이거 8만까지 가능합니다. 이건 아케인이 지금 좋아. 주케인 중에서도 쟤네 무기 유니크라고? 어이, 야, 우리, 아휴. 아니, 뭐 이렇게 뜰 수가 있냐? 이거 뭐야? 추분 또 1추 보공 힘이야. 이거 뭐야 이거? 와, 이거 진짜 잣같다 이거는 진짜. 아니, 오리탈에 에디도 슈발 공간 뭐 이렇게 뜨냐 이건 진짜 <laughs> 무슨. 야, 이거 못 돌려. 이건 진짜 못 돌려. 왜냐면은 윗잠 레전 등업하고 또 띄워야 돼가지고 거의 40은 쓰셔야 돼. 예, 40만 쓰셔야 되는데 그것도 높은 확률로 보공 5%일 수가 있어요. 지금 본주님이 아케인이 세요. 이 정도면 진짜 8만까지도 가능해. 아케인은 진짜 냅둬야 되고, 지금 뭐 18에테 뭐 7흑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근데 카로타 센데요? 모자 센데요? 상의도 센데 여기서 18에테를 굳이 갑니까? 하이도 괜찮고 여기서 18에테를 갈 이유가 없죠. 도미도 무난하네요. 무난해요. 도미 무난하고요. 데브는 장만 좀 나중에 한번 손 봅시다. 얘가 추업도 좋고 트왈마도 성능이 괜찮아. 이 정도면은. 이분이 8만 찍으려면 이제 7흑 한 4, 7흑 정도 하면은 이런 분들은 8만 나오죠. 거공 좀 적당한 거 받고. 아마 근데 생각보다 여유롭게 쭉쭉 오를 거예요 아마. 지금 내실이 괜찮고 이미 박혀있는 템들이 좀 괜찮아가지고. Good. 자, 이렇게 해서 노블 쿨 타임 또 돌아왔습니다.